세계의 위인이야기. 세상을 유익하게 연구한 사람들 두 번째. 환한 빛으로 어둠을 밝힌 발명가 에디슨. 왜요? 왜 그러는 건데요? 그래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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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슨은 어린 시절에 궁금한 게 너무 많아서 항상 질문하고 호기심이 생기면 직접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엉뚱한 소년이었지요. 엄마 닭이 알을 따뜻하게 품고 있으면 병아리가 된다는 것을 알고는 자신이 병아리를 만들고자 온종일 헛간에서 달걀을 품고 있었어요. 또 친구에게 배에 공기가 차면 하늘을 날 수 있다며 가스가 차는 약을 먹여 병원에 실려간 적도 있고, 연기가 나지 않는 풀을 증명하겠다며 창고를 모두 태운 적도 있었지요. 이런 행동 때문에 사람들은 에디슨이 바보이거나 머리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에디슨은 학교에 입학해서도 선생님께 계속 이상한 질문을 했어요. 선생님께서는 어머니를 불러 에디슨은 머리가 나쁘고 다른 학생들에게 방해되는 아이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어머니께서는 뭐라고요? 다른 아이들과 다르다고 모자란 아이는 아닙니다. 에디슨은 궁금한 것이 많을 뿐이에요. 우리 아이를 그렇게 평가하신다면 저도 더는 아이 교육을 학교에 맡기지 않겠습니다. 그때부터 에디슨은 어머니와 함께 집에서 공부했어요. 어머니는 에디슨의 질문을 끝까지 함께 해결하고자 하셨으며 친절하고 자상한 선생님이셨어요. 그런 노력으로 에디슨은 다른 아이들보다 오히려 더 빨리 글자를 깨우쳤고 책도 많이 읽게 되었지요. 에디슨은 어머니의 가르침과 격려 덕분에 평생 책을 가까이 했으며 언제나 주머니에는 수첩을 가지고 다니며 궁금하거나 갑자기 떠오른 아이디어를 적어놓는 좋은 습관을 갖게 되었어요. 12살이 된 에디슨은 과학 실험을 하기 위한 도구와 약품을 사기 위해 돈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열차 안에서 신문을 팔기 시작했지요. 남는 시간에는 비어있는 화물칸에 실험실을 마련하고 실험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기차가 심하게 흔들렸고 흔들리면 터지는 약품이 쏟아져서 큰 불이 났어요. 불이야! 불! 때마침 차장이 뛰어들어와 모래주머니로 겨우 불을 껐어요. 하지만 너무 화가 난 차장에게 에디슨은 뺨을 맞았고 그때부터 한쪽 귀가 들리지 않게 되었지요.
에디슨, 베토벤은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어. 하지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훌륭한 곡을 작곡했단다. 너는 작은 소리만 들리지 않을 뿐이야. 그러니 네가 연구할 때 오히려 집중을 잘할 수 있지 않겠니? 이번에도 아들에게 용기를 준 현명한 어머니 덕분에 에디슨은 곧 자신감을 회복했어요. 하루는 에디슨이 기차에 치일 뻔한 역장님의 아들을 구해주었어요. 역장님은 에디슨에게 고마움의 표시로 전신기술을 배울 수 있게 해주셨지요. 그래서 유능한 전신기술자가 된 에디슨은 금값이 오르내리는 것을 알려주는 기계를 수정하고 또 주식값을 알려주는 기계도 발명했어요. 그 일로 큰 돈을 번 에디슨은 실험에만 전념하고 싶어서 연구소를 만들었어요. 1897년 어느 늦은 밤, 에디슨의 연구소가 있던 거리에 많은 사람이 모여들었어요. 전구가 오랫동안 빛을 낸다면서요? 이 깜깜한 밤이 환해진다니 믿기지 않아요. 그때였어요. 거리에 전구가 하나 둘씩 켜지면서 달빛보다 더 밝은 빛으로 세상이 온통 환해졌어요. 에디슨 만세! 에디슨의 전구가 발명되기 전에 사람들은 대부분 램프를 켰기 때문에 밤이 되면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요. 가스등이나 아크등이라는 것도 있었지만 위험하고 값이 굉장히 비쌌어요. 하지만 에디슨의 백열전구는 값이 싸서 보통의 가정에서도 밤에 불을 켤 수 있었지요. 발명왕 에디슨, 발명의 마법사, 천재 발명왕이라는 별명을 가졌던 토마스 에디슨. 전화기 기술을 발전시켰고 축음기를 만들어 아름다운 소리를 녹음하여 언제든 다시 들을 수 있도록 하였으며 사진과 소리가 함께 나오도록 하는 영사기 등 1000개가 넘는 발명품들을 수많은 실패를 겪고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만들어냈어요. 에디슨은 타고난 천재가 아닌 뜨거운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우리 삶에 편리함을 안겨준 발명가이기에 모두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밝은 빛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늘 왜? 라고 궁금해하면서 평생을 발명에 바친 에디슨의 이야기는 잘 들었나요? 오늘은 에디슨만 발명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은 더 멋지게 미래의 발명가로서 신기한 발명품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우리 발명가 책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안을 열면 내 멋진 발명품 이렇게 해서 이름도 써보고 멋진 발명품도 여기다 쓰고요. 어떤 기능이 있는지 누구에게 필요한지 광고지까지 만들어보는 이런 재미난 발명가 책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활용 모형을 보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A를 먼저 찾아보니까요. A가 이렇게 계속 굵은 점선으로 되어 있어요. 그치요? 자, 다 자르는 선이에요. 오려볼게요. 자, 가운데 먼저 자, 쭉쭉 오립니다. 쪽도 오리고, 여기 곡선으로 올라갔어요. 아, 직선이지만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올라갔다가 다시 옆으로 갑니다. 옆으로 갔다가 다시 내려갑니다. 내려갔다가 끝까지 옆으로 갈게요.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잘랐어요. 여기 하나 잘라서 이쪽에 놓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있지요. 자, 이 네모칸에는 아까 우리 책을 보니까 무엇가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내가 만들 발명품을 여기다가 그려 넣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잘라주고요. 여기는 치우고요. 자, 그래서 여기 발명품 그릴 거고, 여기는 발명품을 아까 세울 거지요. 세울 거니까 여기 잠깐 이렇게 접어 놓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 접으면 동그랗게 말려서 뭐든지 잘 붙는 그런 표지가 돼요. 여기다가 놓고 얘는 발명품을 붙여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B를 찾아볼게요. 보니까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다 접어주는 선이에요. 가는 점선이니까 접어줄 수 있지요. 여기다가 이렇게 눌러서 하나 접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B 있지요? 접어줄게요. 잘 접어줄 거야. 완전히 잘. 진짜 잘 접었어요. 저기 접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B선이 있는데 자르고 난 다음에, 접고 난 다음에 여기 가운데 보니까 자르는 선도 있어요. 그쵸? 자, 먼저 B부터 우리 다 접어봅시다. B선 여기 접었고요. 그 다음 B선 여기 보이지요? 접을게요. 여기도 다 중심선은 중심점 꼭 누르고 양쪽 맞춰서 천천히 접었습니다. 마지막 여기 B선 있지요? B선 접어볼게요.
자, 선이 잘 보이도록, 점선이 잘 보이도록 중심선 맞춰서 접었습니다. 자, B가 다 완성이 됐어요. 보니까 이제 C를 할 건데 C를 보니까 여기 요렇게 반만 접도록 돼 있어요. 여기도 요렇게 쭉 여기까지만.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D는 요만큼 잘라주래요. 할 수 있을까요? 요만큼 접어주고 여기는 접은 상태에서 자르기. 할 수 있지. 완전 쉽지. 우리한테는. 그쵸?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만 접을 거야. 자, 꼭 눌러서 여기 모서리 잘 봐야 돼요. 모서리 잘 보고 딱 여기까지 접고요. 그 다음에 접은 상태에서 꼭 눌러서 여기까지 잘라줄 거예요. 가위로 오립니다. 꼭 눌러서. 자, 여기까지 오렸나요? 됐어요. 접었어. 필까? 폈습니다. 정말 여기까지만 딱 접혔어요. 그러면 여기 구멍을 왜 뚫었을까요? 아, 여기 있는 거꾸로 보면 여기 내 발명품의 멋진 이름 있지요? 이게 여기로 이렇게 나올 거예요. 벌써 나올라 그래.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그림을 이 속에다가 쏙 집어넣어 주세요. 집어넣었다. 집어넣었나요? 어려워요? 안 어렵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를 일단 먼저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에 이 구멍으로 여기 나올 거거든요. 접어서 얘를 밑으로 쏙. 자, 나왔나요? 나왔어요. 나왔어. 나오고 보니까 여기 풀칠 B와 풀칠 C가 있어요. 아, 여기에 얘를 이렇게 동그랗게 붙여줄 거구나. 벌써 알겠죠? 여기 보니까 어디 있나 풀칠짜리가 여기 풀칠 A에다가 풀칠하면 될 것 같아요. 풀칠 A에 풀칠해서 동그랗게 말겠습니다. 동그랗게 말면 네모가 돼요. 자, 그래서 여기 풀칠 B와 풀칠 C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풀칠 쭉 해주지 뭐. 풀칠해서 여기 풀칠 B는 여기 밑이지요? 여기 밑으로, 풀칠 C는 여기 뒤에 이렇게 해서 여기 덮어줄게요. 덮어주면 더 꼭 잘 붙겠지요? 벌써 표지가 나왔네. 작가 이름 보니까 여기가 표지예요. 꼭꼭 붙어라. 여기는 꼭꼭 잘 접히고 꼭꼭 잘 붙고 됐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의 발명품에 멋진 이름 있고 여기에는 발명품을 붙여줄 거예요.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이렇게 동그랗게 마른 종이 위에다가 붙일 때는 그림 그리기가 아주 불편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생각해서 나는 이 다음에 어떤 멋진 발명품을 만들 것인지 여기에다가 잘 그려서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자, 그럼 발명품을 우리는 멋있게 그렸다 생각하고 여기다 풀칠 딱 해서 여기다가 붙여주면 되지 뭐. 자, 붙였습니다. 야, 발명품 이제 앞으로 막 튀어나올 것 같아요. 발명품 붙였고요. 여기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접어주면 되지 뭐. 됐나요? 자, 뚜껑을 열면, 표지를 열면 발명품 나오고 광고지 누구에게 필요한가, 어떤 기능인가 이렇게 길게 오늘은 이렇게 세로로 긴 책이 완성이 됐습니다. 멋진 발명가 책 완성! 자, 우리 이제 다른 친구들은 또 어떤 발명품을 생각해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친구 보니까 여기 뚝딱뚝딱 만들다 이렇게 재미있는 제목을 붙인 친구가 있어요. 와, 뚝딱. 내 발명품의 멋진 이름은 뚝딱이래요. 그리고 와, 로보트가 되어 있네. 로보트가 이름이 뚝딱인가 봐요. 얘 광고지는 무슨 일이든 도와줍니다. 이렇게 써 있고요. 내가 시키는 일이면 무엇인지 다 잘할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리고 몸이 불편한 장애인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적기 때문에 이 뚝딱이가 꼭 필요하다. 그래서 이 친구는 뚝딱이라는 로보트를 이 다음에 만들어낸대요. 이 친구는요. 발명왕 책, 발명왕은 에디슨의 별명인데, 자, 에디슨의 별명인 발명왕 책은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반짝반짝 달린 모자같이 생긴 거예요. 이거 뭐야? 뷰티 동글 상자래요. 뷰티는 예쁘단 뜻이거든요. 동그랗고 예쁜 상자란 뜻인가? 어디 봅시다. 광고지 먼저 보니까 뷰티 동글 상자 안에 들어가서 5분이면 예뻐져요. 아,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막 엉망인 친구들도 여기 뷰티 동글 상자 안에 들어가면 5분만 지나면 이렇게 예쁘게 나온대요. 완전 필요해. 자, 어떤 기능이 있나요? 뷰티 동글 상자를 머리에 쓰고 5분만 있으면 머리 모양과 화장이 됩니다. 누구에게 필요해? 아, 선생님한테도 필요한데. 아침에 바쁜 대학생 이모, 회사에 가는 우리 엄마, 얼굴이 못생긴 여자에게 필요하대요. 여기 들어가면 예뻐져. 정말 뷰티 동글 상자 꼭 이 친구가 커서 정말로 꼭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친구들이 만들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발명왕 에디슨은 팔리지 않는 물건은 발명품의 가치가 없다고 말했대요. 그러니까 잘 팔릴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거든요. 잘 팔려야 그 사람들한테 꼭 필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내가 만든 발명품은 어떤 기능을 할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누구에게 필요한지, 어떻게 하면 잘 팔릴 수 있는지 광고하는 전단지도 잘 만들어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화이팅!